안녕하세요. 이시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케팅에는 정답이 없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마케팅의 초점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하는 타깃 고객입니다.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이 50대인데 인스타그램 마케팅 가능할까요? 물론 자제분들이 보고 구매를 하는 제품이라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인스타그램보다는 카카오 스토리와 밴드 마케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카스, 밴드 마케팅이 어려워졌고 모두 대형 업체화 되어서 비용을 지불하고 마케팅을 진행하는 것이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대형 업체를 이용하는 경우라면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게 100% 의존하지 마시고 내 채널도 준비하고 확장해 나갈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단발성 제품이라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 어르신들이 카카오 스토리에서 페이스북으로 많이 넘어오고 계십니다. 페이스북을 보면 카스 스타일 그대로 페이스북에서 활동하고 계셨습니다. 내 고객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여러 채널을 조금씩만 돌려보고 안 된다고 내려놓으실 건가요? 마케팅 강의에서 하지 말란다고 안 하실 건가요? 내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잘 아는 당신은 이미 내 고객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럼 비용이든 시간이든 뭐든 투자하세요. 그렇지만 흙수저 마케팅으로는 금수저 마케팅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냥 포기하실 건가요? 그래도 틈새를 찾아서 마케팅에 도전해 봐야겠죠? 안 된다는 고민과 생각만 하지 마시고 더 이상의 후퇴는 없다, 벼랑 끝에 있다는 생각으로 포기하지 마세요. 남이 안 된다는 방법들도 모두 시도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남이 안 된다는 방법은 참고는 되겠지만 그 사람의 경험이지 내 경험이 아닙니다. 당신이 했을 때 더 좋은 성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집합교육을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유는 개개인의 특성에 따라 또는 제품과 서비스에 따라 마케팅으로 전달해야 되는 내용이 모두 같을 수가 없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강의하는 정도는 마케팅의 개념, 툴의 기본 사용법 정도가 됩니다. 공부하세요. 그러면 내가 듣고자 하는 강의의 기준이 명확해집니다. 그리고 강의를 찾아보세요. 무료 강의도 있을 거고 유료 강의도 있을 겁니다. 유료 강의가 돈 아깝다고요? 그 강의에서 더 큰 것을 얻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케팅 책을 많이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누군가의 수개월 동안의 노하우를 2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맹신하지 마세요. 여러 강의에서 나오는 성공 내용은 그때는 통했지만 지금은 안 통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마케팅 통찰력을 키우세요. 누군가 살짝 알려준 팁에서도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마케팅을 배우시면 삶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공부도 많이 하고 많이 시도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